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행중개소 이부장입니다. 어, 보면 잠 오는 방송, 들으면 잠 오는 방송 여행중개소입니다. 그 저의 그 진행의 부족함으로 인하여 여행중개소를 보거나 들으시면 안 오던 잠이, 예, 술술 온다는 그런 또 분들도 계시네요. 뭐 불면증에 좋은, 예? 잠 못 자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딱 안성맞춤인 방송 여행중개소입니다. 뭐, 어, 얘기가 재밌으면 집중하게 되고, 집중하면 또 잠이 오게 되고, 이게 또 인간의 그 어떤 심성, 아, 본능 아니겠습니까? 예, 음. 그래서 보면 잠 오는 방송, 그만큼 편안하, 편안해진다는 얘기겠죠. 저 여행중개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앞으로 쭉쭉쭉 나가겠습니다. 유튜브 구독자가 아직 미미합니다. 예, 그러나 계속 성장 중입니다. 한 백삼십 명 정도 돌파를 했어요. 예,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그 구독해주신 분들한테 실망을 끼쳐드리지 않도록, 어, 매번 다양한 주제, 그 다음에 또 뭐 예전에는 뭐 얼마 동안은 저희 크로마키 해갖고 이렇게 배경하고 했는데 좀 칙칙한 면도 없지 않아 있고 해서 또 변화도 줘야 될 것 같아서 또 이렇게 요즘에는 또 배경을 좀 바꿔보고 이렇게 바꿔서 촬영을 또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그 우리 팟캐스트나, 어, 저기 유튜브 시청하시는 들, 어, 우리 그 구독자분들이나 또 그 구독자 아니신 분들도, 어, 좀 더 새로운 모습으로 저희가 다가가기 위해서 매번 고민하고, 어? 연구 또 해보겠습니다. 자, 여행중개에서 오늘은, 어, 이게 이제 그 저희가 그 사실 그래요. 이게 이게 여행 그 컨텐츠지만 그 조회수 잘 나오게 하는 방법은 사실 조금 저도 알아요. 모르는 바는 아닌데 좀 뒤로 가볼까? 어. 모르는 바는 아닌데 또 그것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나 또 그것을 또 일부러 배척하는 것도 그래. 그래서 저희가 오늘 또 이제 여행권, 그러니까 여행, 그러니까 항공권 싸게 사는 뭐 이거 꿀팁 뭐 이런 거 제일 좋아들 하시는데 그거 말고 요거랑 비슷한데 좀 요령, 요령 또 이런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뭐 이렇게 뭐 꼼수 이런 거 안 하는 거 아시죠? 예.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그걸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거 익스피디아 아시죠? 익스피디아. 익스피디아에서 어, 이 데이터베이스, 빅데이터 바탕으로 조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우리 또 이제 아빠분들 출장 가시거나 이럴 때, 어, 또 팁이 될 겁니다. 또 아니면은 뭐 또 여행 그냥 순수하게, 어, 여행 가시는 분들도 팁이 될 거라고, 어, 생각을 해서 저희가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여행중개소 오늘, 어, 어, 익스피디아에서, 어, 자료를, 어, 갖고 온 건데요. 어, 뭐냐면, 어, 주말 일정 포함하면 항공권 요금이 한 사분의 일 가격이 싸진다, 이십오 퍼센트죠. 예, 싸진다는 요 얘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면 계속 들어주십시오. 잠시만요.
여행을 떠나는 이유는 달라도 바라는 건 한 가지.
엄마, 먹어봐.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죠.
하나, 둘, 셋.
이때 필요한 건 바로 안전입니다. 떠나기 전 여행정보센터를 통해 각종 여행 정보를 확인하세요. 안전을 위한 마음가짐, 즐겁고 행복한 여행의 시작입니다. 이 캠페인은 문화체육관광부 한국여행업협회가 함께합니다.
자, 여행중계소 오늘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게 뭔 얘기냐면, 어, 항공권 발권 업체가 있어요. 세계적인 항공권 발권 업체 에이알씨라고, 뭐 요거는 뭐 모르셔도 되는데, 이제 그 빅데이터를 해서, 어, 한 일 년 정도, 어, 일 년 정도간, 정도에 한 오백억 건, 오백억 건의 항공권 검색 데이터를 이제 분석을 한번 해봤어요. 항공권 검색 오백억 건이야. 뭐 천 건, 만 건이 아니야. 뭐 데이터, 빅데이터 정도면 한 오백억 건 정도는 돼야 빅데이터지, 뭐 천 건, 만 건, 십만 건, 이거는 빅데이터가 아니고 오백억 건 항공권 검색 데이터를, 예, 비교 분석해서 요, 요런 결과가 나왔다는 거를 저희 여행중개소에서 중계를 해드리는 겁니다. 예, 자, 한번 볼까요? 자, 일단 어, 제가 예전에 그 항삼호일 법칙이라고, 항공권은 삼 주, 아, 세 달 전, 호텔은 뭐 일주일 긴박해서 살수록 더 유리한 조건으로 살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거는 뭐냐면 항공권은 일요일, 또 호텔은 금요일이 구매에 최적화된 타이밍이라는 거죠. 설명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항공권을 가장 저렴하게 구입, 구입, 구매할 수 있는 그 요일은 일요일이라는 얘기죠. 일요일. 자, 왜 그러냐면 항공 탑승 일정이 아닌, 예, 항공권 구매일 기준으로 삼 년 연속 같은 결과가 나타났대요. 예. 그리고 이거는 대다수의, 전 세계 대다수의 국가에서 비슷한 패턴이 나타난 거지. 그러니까 이 오백억 건을 데이터로 바탕으로 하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자, 한번 여기서 한국 출발로 한번, 예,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국에서 출발하는 항공권을 일요일에 타는 게 아니라 일요일에 구매, 일요일에 사면은 이코노미 클래스 기준으로 최대 삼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저렴한 걸로 나왔대요. 예. 음. 항공권을 일요일에 구매하면. 자, 프리미엄 좌석이죠. 그러니까 뭐 비즈니스나 퍼스트 클래스 이런 것들도 최대 사십이 퍼센트 정도 가깝게 싸게, 예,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일요일에 구매, 구매하면. 자, 반면에 금요일에 구매를 하면요, 항공권은 평균 십이 퍼센트 정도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금요일날 구매하는 게 최악의 요일이라는 얘기죠. 자, 하지만 어, 호텔 예약은 정반대가 또 나타났네요. 자, 호텔을 예약하고 결제하는 시점으로 가장 유, 유, 그러니까 가장 좋은 요일은 금요일.
그 다음에 일요일은 인터넷을 뒤져서 호텔을 잡을 때 숙박료가 가장 비쌌답니다. 호텔은 일요일날 사면 가장 비쌌어. 호텔은 금요일날 사는 게 가장 쌌다는 얘기죠. 요거는 항삼호일이 아니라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항일 호금. 요건 또 두 번째, 두 번째 또 날 항일 호금. 항공권은 일요일, 호텔은 금요일에 사라. 예, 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요거에 대한 구체적인 또 얘기가, 예, 이제 제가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자, 해외여행의 경우 주말을 붙이는 일요일, 아, 주말을 붙여, 붙이는 일정이, 주말을 붙이는 일정, 해외여행 같은 경우 평일로만 구성하는 경우보다 경제적이라는 얘기죠. 자, 항공 일정 기준으로 월요일부터 수요일 일정보다 월화수 요 일정보다 토, 금, 아, 토일 월화수 일정 또는 수목 금토 일정, 아, 아, 수목 금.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항공 일정 기준으로 월요일에서 수요일 일정보다 또는 토요일에서 수요일 일정 또는 수요일에서 금요일 일정보다는 수요일에서 일요일 일정, 수, 목, 금, 토, 일 주말을 끼란 얘기예요. 예, 일정 요렇게 하면 항공권이 더 쌌단 얘기야. 싸단 얘기야. 예, 예, 예. 몇 프로? 이십오 퍼센트 평균. 자, 그래서 업무상 출장자가 많으신 우리 아빠들 있죠. 아버지들. 예, 많은 같은 게, 그 많이 출장자가 많이 찾는 도시는 비용 절감 폭이 더 컸대요. 이십오 퍼센트 더 보다 더 싸게 살 수 있었다는 얘기죠. 자, 예를 들어서, 음, 수요일부터 금요일 출장 일정을 마치고 바로 귀국할 때보다 토요일 하루를 현지에서 쉬고 일요일에 귀국을 하면 항공권 요금이 더 저렴해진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그 후에 일정이 있으면은 어쩔 수 없이 평일에 금요일 날 와야지. 하지만 꼭 그게 아니라면 현지에서 토요일이나 일요일 하루 이틀 더 머물고 주말이나 휴일에 어, 복귀하는, 어, 항공편을 사는 게 훨씬 더 왕복이니, 어차피 왕복이니까 더 싸단 얘기예요. 예. 어, 엄청 싸요. 보면 한국에서 싱가폴로, 음, 출장을 다녀올 때 토요일을 붙이잖아요. 그러니까 금요일까지 아니라 토요일을 붙여버리면 평균 사십팔 점 구 퍼센트, 거의 사십구 퍼센트 정도 항공료를 줄일 수 있었고요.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정도, 인도네시아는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 항공료를 저렴하게 싸, 싸, 싸게 할 수 있었대. 그러니까 한국에서 싱가포르 출장을 갔다 왕복이야. 그래서 백만 원이야. 왕복 항공권이 백만 원이면 금요일 날 오는 게 백만 원이다. 그러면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한국으로 오는 걸로 이렇게 사버리면 한 오십 몇만 원에 가-, 갔다 올 수 있어요. 거의 육십만 원 좀 안 되는 돈에 항공권을 살 수 있다는 얘기지. 거의 반값에 가까운 거죠. 예. 그러니까 휴일, 휴일이나 주말을 붙이는 게 그, 그냥 평일내만 갔다 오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얘기야. 그리고 보통 뭐 너무 급하거나 집안에 무슨 일이 없으면 뭐 토요일, 보-, 일요일은 보통 쉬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갔다 오면 현지에서 하루 이틀 더 머물면 물론 호텔 값이 들 수는 있겠어요. 뭐 체류비가 들 수는 있겠으나 뭐 어차피 그 쌤쌤이잖아요. 그러면 그 평일날 오면 그 돈 나가는 거라. 그러니까 현지에서 하루 이틀 더 머물고 여행도 하고 현지에서 이러면은 거의 요 돈도 거의 쌤쌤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훨씬 더, 어 뭐 권해볼 만한 거죠. 물론 체류비 얘기는 제가 일부러 해드린 게 뭐냐면, 그러면 체류비는 더 들지 않냐? 그러니까 더 드는 게 아니라 항공권료가 빠지는 대신 체류하면서 더 많은 것들 여행을 투어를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더 좋은 거죠. 그죠? 음, 요런 게 있었네요. 예. 어떻게 많은 도움이 돼요? 어. 자, 반면에 또 다른 얘기가 반전이 있네. 반전이라기보다 또 다른 얘기가, 요것도 말씀을 드려야 돼. 여기까지만 끝나면 또 저 새끼 저거, 어, 이 부장 저거, 어, 어 말이야, 어, 뭐 또 그런다 말이야. 어? 그래서 자, 업무상 출장자보다 관광객이 밀집되는 지역에 운항하는 항공편의 요금은 주말을 포함할 때 오히려 더 비쌌답니다. 아, 출장지와 동일한 일정을 기준으로 비교했을 때 방문지에서 주말까지 체류한 후 귀국하는 일정의 마카, 마카오행 항공권 가격은 평일로만 구성된 일정보다 평균 십팔 퍼센트 정도, 호주는 십 퍼센트 정도 비쌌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앞에 이제 뭐 출장 때문에 주말을 껴서 갔다 오는 게 좋아, 좋다는 얘기죠. 그러나 반전이 있습니다. 이걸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행중계소는. 자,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지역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 아실 거야. 뭐 일본의 어느 도시, 뭐 베트남 다낭, 뭐 최근에 많이 가니까. 그 다음에 뭐 홍콩도 많이 하고 마카오, 뭐 호주도 많이, 호주가 요즘 많이 가나. 아무튼 이런 경우는 오히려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거는 반대로 주말을 끼면 더 비쌌다는 얘기지. 왜냐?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네. 많이 여행객이 가니까 그 여행객들은 이제 주말에 한국 다시 와서 그 다음 주부터 일을 더해 또 가려면은 주말에 아무튼 또 껴서 와야 되는 일정이니까 많이 몰리니까 더 비싸겠지. 예, 요런 또 차이점이 있네요. 예, 요런 거는 참고를 하세요. 그래서 많이 몰리는 지역은 이런 데이터가 나온다라는 거. 무조건 싸다는 게 아니라, 어, 많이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 지역 같은 경우는 이렇다. 대신 그렇게 많이 안 가는 지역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말을 끼면 항공권료가 더 쌌다는 얘기죠. 예, 자, 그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어, 요거 한번 팁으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팁으로. 이거는 어, 익스피디아가 어, 전체적으로 조사를 한 거기 때문에 어, 세계적으로 방문하는 여행객이 가장 많이 증가한 나라는요, 브라질이었대요. 브라질. 브라질을 많이 가나 보다. 예, 호주, 뭐 인도 이 정도 되고, 한국은 한 그 다음 정도 되네요. 한국에 많이 오나? 한국에 많이 오나 보다. 예. 한국을 찾는 일본인 여행객은 또 많이 늘었고, 싱가포르와 홍콩으로부터 한국을 찾는 여행객도 좀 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를 했대요. 뭐 쓸데없는 얘기죠. 예. 많이 오면 좋지만, 예, 뭐 또 많이 와서 돈 많이 쓰고 가면 우리나라 대한민국 만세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음, 오늘 익스피디아가 발표한 요 항공권 그 추세에 따른 그 팁을 제가 한번 엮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항공권은 요런 걸 참고해서 사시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시간이 조금 남아서 오래간만인가? 계속했죠. 저희가 계속했죠. 예. 그 여행 사건 사고 다시 한번 또, 또 한번 오늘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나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행 사건 사고 요거 가이드 불친절 사례네요. 가이드 불, 불친절. 가이드 분들이 참 고생 많아요, 현장에서. 그쵸? 예, 그래서 우리가 뭐 꼭 강요는 아니더라도 자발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팁 주는 것도 또 예의죠. 이렇게 너무 또 잘 인솔하고 그러면 감동이 오잖아. 그래서 혹시 여행 상품, 어, 패키지나 이런 거 이용하실 때 가이드 분들을 좀, 어, 잘 좀 서로 간에, 예, 존중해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몽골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몽골. 몽골에서 있었던 일인데 그 전에 말씀드린 몽골이 이제 그 굉장히 아름다워요. 이 자연, 초원 다 해서 몽골에서 여행 가셨던 분은 알 거야. 그 밤하늘의 별을 보면 끝내준대요. 저는 아직 안 가봤거든요, 몽골은. 그래서 몽골, 몽골인데 몽골이 이제 그동안 대한항공만 갔었어요. 대한항공 독점으로 해서 항공권 가격이 좀 비쌌어요, 그동안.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우리나라랑 하-, 몽골이랑 항공 그 저기 회담 같은 걸 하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이제 그 몇 개 더 항공사 몇 개 더 가게 하자 하다 결론을 내려서 이제 곧 발표가 납니다. 그러면 이제 항공권 가격이 싸지겠죠. 대한항공이 그동안 독점하다 보니까 좀 비쌌는데 이제 경쟁을 하면 더 싸지겠죠. 그래서 제가 여행 전문 기자의 입장으로 봤을 때 현재까지는 아시아나가 조금 가지 않을까 유력한 그런 입장인데, 뭐 우리 저가 항공도 조금, 어, 갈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아시아나항공이 취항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 여행 사건 사고 몽골에서 있었던 얘기입니다. 다섯 명이 가셨네요. 다섯 명이 한 백사십만 원 정도 일 인당 한 이 년 전에 다녀오신 겁니다. 자, 가이드가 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자, 신고인 주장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고인입니다. 가이드가 술을 마시고 여행자 관리에 소홀했습니다. 여행지 설명을 제대로 하지 않고 부적절한 방법으로 관광지에 입장하고 현금, 또 보조 배터리 등을 빌리고 반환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게 무슨 강이냐? 어, 톨강, 수바타르 광장, 박물관, 유목민 마을 등의 일정을 누락했으며 아르야발 사원 대신 간등 사원은 저녁에 입구만 관광했습니다. 입구 들어가지도 않고 사원 들어가지도 않고 입구만 관광을 했대요. 자, 그래서, 어, 신고인은 귀국 후 여행사는 가이드로 망, 가이드로 인해 망친 여행에 대해 저희들한테, 어, 일 인당 십만 원을 보상해 주십시오 라고 신고인이 이제, 아, 또 십만 원 보상이라고 또 약간 좀 <laughs> 소심하네. <laughs> 십만 원 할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네, 아무튼 십만, 아무튼 뭐 위로를 받고 싶었겠지. 그래서 신고인은 이제 그, 어, 아니구, 아니구나. 아, 아, 이분이 십만 원을 보상한 게 아니네. 아, 내가 잘못 봤네. 귀국 후 여행사가 불만, 이제 이 소비자가, 아니, 신고가, 신고인이 신고를 하니까 여행사는 일 인당 십만 원 보상해 주겠다라고 제안을 했대요. 그러니까 신고인은, 신고인의 요구사항은 뭐냐면, 어, 총, 어, 칠백사십만 원 정도 환불, 그러니까 여행경비 전액에 대한 거를 환불을 요구를 했대요. 예. 자, 그러니까 여행사는 십만 원 주겠다. 이, 이분은 피해 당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여행비에 관련한 거의 전액에 가까운 거를 환불해달라고 요구를 했어요. 자, 여행사 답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가이드가 술을 얻어 마신 적은 있으나 여행지 안내 및 인솔을 소홀, 소홀히 하지 않았으며 관광지 입장과 관련해 신고인 일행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고 현금은 신고인 일행의 술값이며 보조 배터리는 현지에 보관하고 있음. 자, 톨강은 이동 중 관광했고 박물관 및 유목민 마을은 일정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음. 수바타르 광장과 아르야발 사원은 우천으로 비가 와서, 어, 신고인 일행이 일정을 변경했고 추후 아르야발 사원 대신 간등 사원을 방문했으나 길이 막혀 대웅전을 보지 못했음. 자, 행사 중, 행사 중에 현지 소장을 만나 현지에서 불편을 해소할 수 있도록 했으나 아무 조치 없이 귀국하여 허위 과장된 내용으로 보상을 청구하고 있음. 해당 여행사 입장은 보상 불가. 요렇게 나왔네요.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누가 잘못한 거죠? 누군가는 거짓말이라기보다도 약간 허위 사실을 좀 보태서 얘기한 것 같네요. 자, 야, 이게 참, 아, 저는, 아, 이게 좀 애매하다. 이게 진짜 이 부장 생각은 좀 애매하네요. 이거 참, 이거 항상 제가 판결 결정 이유 보기 전에, 아, 결정사항을 보기 전에, 음, 제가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데 요거는 조금 예측하기 어렵네요. 자, 그래서 한번 심의 결정사항을 한번 볼게요. 자, 여행사는 신고인 외 사 인에게 총 오 명이 갔으니까 총 백이십오만 원을 지급하라라는 판결이 났네요. 그러니까 한 사람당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지급하라는 거네요. 자, 결정 이유가 뭐냐면요.
이번 사항에서 가이드의 음주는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 가이드로서 적절하지 못한 행위였고요. 일정, 아, 일부 일정이 계약 내용대로 온전히 진행되지 못한 것이 인정됩니다. 그래서 일 인당 위로금, 위로금 차원이군요. 이 위로금 차원에서 이십오만 원을 지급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판단됐다고 합니다. 예, 요렇게 결정. 일 인당 이십오만 원. 제가 봤을 때는, 어, 비교적, 비교적 적절한 결정이 아니었나 싶어요. 왜냐면 터무니없이 거짓말했을 거라고 보지는 않고요. 그렇다고 여행사는 또 터무니없이 여행 경비 전액을 환불해 줄 수, 준다는 것도 조금 그렇잖아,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어, 최초의 여행사에서 뭐 십만 원 지급 아니면 뭐 이십오, 뭐 얼마 뭐 환불 못 해주겠다라는 그런 입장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일 인당 한 이십오만 원 정도가 위로금 차원에서, 어, 판결을, 결정을 내린 게 뭐 상식 수준에서 적당하지 않았나, 예, 싶습니다. 자, 오늘 여행중계소 가이드, 현지 가이드, 어, 불친절 관련한, 어, 여행 사건 사고였는데요. 이렇게 보면 가이드 관련한 것들이 꽤 있어요. 예, 사람이 만나서 하는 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뭐 자유여행 혼자서 많이 가시고 또 여행사 통해서 단체 패키지 여행도 또 좀 줄어들긴 하는데, 어, 가시는데 현지에서 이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뭐 이런 일도 있었다라는 차원에서 저희가 여행 사건 사고 들려드리고, 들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행중개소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여행중개소는 팟캐스트, 팟빵, 유튜브, 카카오 티비에서 보고 드실 수 있고요. 저희 그 여행 유튜브 채널에 그 이제 피씨 버전으로 보실 때는 이제 그 옆에다가 좀 구독하기, 그 자동 구독하기고 저거 저 워터마크를 하나 또 만들었어요. 그동안 제가 그걸 왜 안 만들었나 몰라. 그거 만들었으니까 피씨에서 보시다가 아, 요거 좋아할 때 구독 한 번만 딱 눌러주시면 여행중개소 이 부장은 힘이 납니다. 자, 여행중개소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고 재밌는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